에, 운전할 수 있어요? 운전.
아, 라이센스는 있는데 잘하진 못해요.
자동차. 예. 아, 예, 예, 위험해요. 아,
<laughs> 저는 저번 주에 땄어요.
아, 정말요?
<laughs> 네.
아, 아, 네, 서울, 예, 서울, 예. 자동차 필요 없어요. 예. 운전 필요 없어요.
음.
예. But, but, che ne so. 유럽에서, 예, 운전하세요.
아,
예, 풍조에서, 예, 시, 예, 예, 도시, 대도시, 예, 풍조에서, 예.
유럽에서 운전하기 힘들죠?
음.
운전하기 힘들죠? È difficile guidare.
아, 음, 가끔, 가끔, 예.
이탈리아 사람들은 운전 잘해요?
예, 음, 가끔.
가끔 잘해요.
예, 위험해요.
<laughs> 이태리 사람들 좀 위험하죠?
좀 위험해요. 예, 예,
운전할 때. 음?
음,
가끔, 가끔, 예. 예, 예, 예.
가끔이 아니라 늘 위험한 거 아니에요?
No, ma 밤에 ehm, 시, 시골 도시 차가요, 더 에, 풀 없어요. 예, 보통 예, 밖에 밖에 예, 시, 예, 도시 대도시 밖에 우리.
어, 어두워요?